한화 이글스 노시환이 한국 시리즈 직후 열린 단체 회식에서 외국인 투수 코디 폰세와 라이언 와이스를 만나 대화를 나누었다고 전했다. 그는 폰세와의 이별을 예감했다고 말한 반면 와이스는 계속 팀에 남았으면 하는 바람을 드러냈다. 한국 야구 국가대표팀은 오일 서울 고척 스카이돔에서 K-Baseball 시리즈 전훈련을 가졌다. 대표팀은 이천이십육 년 삼월 개최 예정인 월드 BASEBALL 클래식 더블유비씨에 대비해 칠일과 팔일 고척 스카이돔에서 체코와 십오일과 십육일에는 일본 도쿄돔에서 일본과 평가전을 갖기로 되어 있다. 이를 위해 선수단은 지난 이일과 삼일 고향에서 훈련을 진행한 바 있다. 한국 시리즈 일정 때문에 엘지 트윈스와 한화 이글스 소속 선수들은 사일부터 훈련에 합류했다. 대표팀에 합류한 뒤 두 번째 훈련을 끝낸 노시환은 이날 기자들과 만나 며칠간 휴식을 취해서 몸 상태는 괜찮다. 하지만 예전에는 정규리그가 끝나면 시즌이 완전히 끝났는데 올해는 포스트 시즌과 국가대표팀 일정까지 이어지니 시즌이 더 길게 느껴진다고 말하며 웃음을 지었다. 노시환이 속한 한화는 한국 시리즈에서 엘지에 패하며 준우승으로 시즌을 마감했다. 그는 아쉬움은 경기가 끝날 때와 함께 사라졌다. 이미 지나간 일이니까. 우승 기회를 놓쳤지만 준우승도 나쁘지 않은 결과다. 분명 값진 경험이 되었을 테니 내년에는 정말로 우승을 차지하는 것을 목표로 삼겠다고 덧붙였다. 가장 크게 느낀 점으로는 사실 경험이 부족한 선수들이 많아 우려가 컸는데 예상보다 모두 잘 극복해 주었다. 가을 야구를 만끽하며 정말 기쁘다. 평생 잊지 못할 것이라고 전했다. 노시환은 이어 이번 시즌이 끝난 뒤 한화와 이별할 가능성이 높은 외국인 투수 폰세와 와이스를 거론했다. 폰세는 이번에 스물아홉 경기 십칠 승 일 패 평균 자책점 일 점 팔구로 시즌을 마쳤다. 그는 다승, 평균 자책점, 탈삼진 이백오십이 개, 승률 부문 일 위로 외국인 투수 최초 사관왕을 차지했다. 투수 사관왕뿐만 아니라 이미 KBO리그 역사에 빛날 기록도 여러 개 세웠다. 그는 개막 후 첫 선발 십칠 연승, 리그 최소 경기 이백 탈삼진, 정규 시즌 한 경기 최다 십팔 탈삼진 등 그 누구도 따라올 수 없는 대형 기록을 남겼다. 시즌 내내 메이저리그의 주목을 받은 그는 한국 시리즈가 끝난 뒤 추억을 간직하려 대전 마운드의 흙을 가져갔으며 현재 메이저리그 샌프란시스코 자이언츠 팀 계정을 팔로우한 상태다. 한화가 현실적으로 폰세를 잡을 가능성은 매우 낮다. 노시환 또한 시즌 후 회식장에서 폰세는 미국으로 갈 것 같은 말을 했다. 그래도 그의 선택을 존중한다. 더 큰 무대에서 뛰는 것은 선수라면 당연한 꿈일 것이다.
한화에서 뛰면 좋겠지만 이후 그의 행보도 응원한다며 이별을 예감했다고 말했다. 반면 올해 폰세와 함께 막강한 원투펀치를 이뤘던 와이스의 잔류 가능성에 대해서는 약간의 여지를 남겨두었다. 와이스는 올 시즌 서른 경기에서 십육 승 오 패, 평균 자책점 이 점 팔칠을 기록하며 팀의 에이스에 견줄만한 활약을 펼쳤다. 노시환은 가을 야구에서는 폰세보다 와이스가 더 인상적인 모습을 보여준 것 같았다. 특히 사 차전에서 교체 사인을 거부했을 때는 마치 영화 한 장면 같았다. 정말 감동이었다며 한국 시리즈가 끝난 뒤 와이스에게 돈이냐, 우정이냐 선택해라고 농담처럼 말했는데 아무 대답이 없더라. 속으로는 미국으로 가려나 하는 생각이 들었다. 내년에도 꼭 와이스와 함께하고 싶다고 전했다.